내가 팔억 삼천, 오억 삼천 뭐 이렇게 하면 투자 금액이 삼억이 필요하잖아요. 저 같으면 거제 센트럴 자이보다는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를 계약금을 걸어놓고 어, 투자 목적도 있다면 저는 전세를 우선 줄 것 같아요. 예, 전세를 주고 그 다음에 전세가
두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지금 재송 시영 아파트 갖고 있고요. 요거 매도해야 된다.
음,
일 점 이억에 매도 가능할 것 같다. 근데 다 맞출, 지금 가진 돈이 현금 일억밖에 없기 때문에 다 맞출 수는 없을 것 같고 사억 중반 정도의 애기 키우며 괜찮은 아파트 이제 생각해 봤을 때 화명 대림 쌍용 강변타운 그리고 연산 경동 메르빌 두 개 단지 요렇게 적어주셨어요.
음, 음, 네,
어쨌든 지금 결론은 사억 중반에 가능한 단지를 가고 싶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음, 음. 일단 화명 대림 쌍용은 저는 지금 타이밍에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연산 경동 메르빌이 그나마 좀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보고 이게 괜찮은지 혹은 이것보다 더 괜찮은 게 있는지 한번 보시죠. 저는 요거 빨리 빨리 볼 때는 리치고에서도 많이 찾아봐요. 왜냐면 리치고에서 이렇게 딱 찾아서 보면 요, 여기 그 연장 라인에 끼어 있는 거잖아요. 어, 이, 이 아파트가 전고점 대비 별로 안 빠졌어요. 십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
음.
지금 오억대고요. 어, 그래서 전고점이 육억 천오백 갔었는데 지금 오억 이천오백이거든요. 어, 사억대는 좀 넘네. 아, 서른, 예.
지금 서른 평 이야기해 주셨는데 낀 평수라서 사억, 예, 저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서른, 예. 서른네 평을 보면, 어, 오억 구천오백 갔던 게 지금 사억 오천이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 뭐 요것도 저는 무난무난은 한데, 어, 더 좋은 거를 찾자면 애기 키워야 되잖아요. 사억대다. 그러면 만약에 사직쌍용을 보고 싶다. 그럼 사직쌍용은, 어, 전 고점이 칠억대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최고가가 칠억대까지 갔었고 지금 사억은 잘 안, 안 해요. 오히려 이게 너무 대, 대단지다 보니까 앞동 뒷동 가격 차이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데 사억 중반이라 해도 가격도 많이 빠졌고 하락률도 많고 이래서 저는 차라리 이제 사직쌍용 일 차가 더 좋아 보여요. 예. 재테크적으로는. 근데 나는 저기에 이제 출퇴근이나 다른 가족을 생각해서 저걸 봐야 된다 이러면, 어, 요 두 중에서는 경동 메르빌이 더 낫고요. 아, 또 요것보다 투자적 측면에서는 사직쌍용이 더 나아 보입니다.
네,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가능하고요. 실거주와 투자 두 가지 다 하고 싶다.
음,
현금 사억 갖고 계신데요. 그 지금 생애 최초고 현금 사억이면 생애 최초가 대출이 육억까지 나오거든요.
음, 음, 예,
그럼 본인이 사억 가지고 있으면 사실 십억짜리까지 아파트 보셔도 괜찮아요.
음,
지금 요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갈 수 있는 금액대를 높여도 될 것 같은데 육억에서 이제 어, 감당 가능한 이자 월 이자 백오십으로 남겨주셨는데요.
음,
요렇게 한다고 하면 사억에 한 육억 오천, 칠억 요렇게 보는 거는 본인이 간, 감당 가능한 금액 선에서는 금액을 잘 찾아오셨거든요.
음.
근데 상담을 하고 지금 연봉 확인해서 연봉까지 확인해서 단지 선택을 조금 급지를 좀 높여도 어떨까 싶어요.
음. 음.
사억이면 거센자나 현대홈타운 이 차 가기는 사실 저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깝죠. 음. 네.
그리고 생애 최초로 갈 수 있을 때 대출이 가장 많이 되고 또 금리도 싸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갈 수 있는 한 최대로 한번 좀 힘을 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일단 요거에 답변을 드리면 거제 센트럴 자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제 센트럴 자이. 어, 거제 센트럴 자이 최고가가 얼마를 갔었냐면요. 자, 거제 센트럴 자이가 최고가가 이제 십억 갔었습니다. 십억. 예, 십억 갔었는데 지금 이제 칠억 정도, 칠억 정도 하고요. 어, 이제 그래서 칠억대 아파트 중에 이걸 찾는 거잖아요. 저는 두 중에서는 이제 거제 센트럴 자이가 좀 괜찮은 것 같고, 어, 이, 이게 지금 투자 금액이 어떻게 보면 한 삼억, 예, 이거 갭 차이가 삼억에서 사, 사, 요거 삼억 삼천 하면 한 삼억에서 삼억 팔천 필요하잖아요. 한 삼, 사억 정도 지금 필요하거든요. 갭 차이로는. 그 다음에 대출로 했을 때는 삼억 대출에 내 돈 사억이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면 같은 금액이면, 자, 우리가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좋아요. 음, 자, 일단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 한번 볼게요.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 어, 서른 평대 기준으로 매가가, 어, 중층 기준으로는 일단 팔억 삼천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자, 전세가 오억 삼천 있어요. 아까 팔억 삼천이랬나 내가? 팔억 삼천, 오억 삼천. 뭐 이렇게 하면 투자 금액이 삼억이 필요하잖아요. 저 같으면 거제 센트럴 자이보다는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를 계약금을 걸어놓고, 어, 투자 목적도 있다면 저는 전세를 우선 줄 것 같아요. 예, 전세를 주고 그 다음에 전세가 맞춰지면 투자 금액이 일억이 세이브 되잖아요. 오히려. 그래서 삼억의 투자금으로 삼억에서 뭐 이 동호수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서 전세를 주고 그러면 대출이자가 안 나가죠. 그리고 이 년 뒤에 나는 다시 실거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보다 점점 금리가 떨어지고 있고 집값은 이게 더 많이 오를 거니까, 거센자보다는 얘가 많이 오를 거니까. 그래서 같은 금액이면 거센자보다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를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억대면 쌍용도 플래티넘 아시아드 요거도 한번 볼게요.
저도 가능해요. 서른다섯 평.
맞죠?
예.
예. 그래서 저 같으면 요런 거를 사놓고 만약에 전세를 맞춰보고 전세가 안 맞춰지면 대출 받아서 이제 생애 최초 써서 뭐 월세 세팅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실거주 한다든지 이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 저는 상급지에 내가 할 수 있는 돈으로 가장 좋은 아파트를 딱 내 소유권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이 년 뒤에 금리가 더 떨어졌을 때 저는 이제 실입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랑 투자를 같이 보고 계시는 데다가 생애 최초가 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사직 쌍용 같은 경우에 현재 구억 오천으로 보면 어, 본인이 갈 수 있는 돈이 일억 칠천만 있으면 여기 대출 가능하거든요.
어, 음,
그리고 연봉도 꽤 높은 편이셔가지고 어쨌든 뭐 실거주를 하든 투자로 가든 급지를 조금 더 올린다가 핵심일 것 같아요.
음, 네. 음, 결론은 두 중에서는 거센자가 낫고 거센자보다는 급지를 높이는 게 더 훨씬 낫습니다.
훨씬 비교 불가.
예.
그래서 급지를 <laughs> 한번 높이는 거를 좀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음,
자, 다음 질문입니다. 실거주, 어, 마인드 너무 좋아요. 요즘 삼십, 지금 서른세 살이거든요.
네.
마인드 너무 좋아요. 신혼부부고 투자와 실거주 분리한다.
음,
왜냐하면요, 대출해놓고 월세를 넣잖아요. 그러면 내가 훨씬 더 좋은 아파트로 급지를 올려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요새는 몸테크를 재건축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하는 몸테크를 많이 하시거든요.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위치도 해운대구 사직동만 보고 있고 지금 역세권 초품아 평지 요렇게 보고 있는데 현재 보신 단지가 지금 일억이잖아요.
음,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신혼부부인데 생애 최초 이런 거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육억 정도 보면 부부 합산 일억 이천에 투자금 일억이면 사실 최대로 가봐야 오억 정도밖에 못 가는데 요 지금 적어주신 단지들은 육억 넘어가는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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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떤 생각으로 요 단지를 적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부모님 찬스나 뭐 이런 게 있겠죠, 뭐.
아, 지금 스무 평대를 또 보시네요.
음, 아,
네, 그래서 현재 보는 단지로 봤을 때 중동 롯데캐슬 마린,
사직 롯데만 스물여섯 평인 것 같은데 나머지는 서른네 평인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중동 두산위브, 사저, 사직 삼정 그린코아 더베스트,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스물여섯 평.
음, 음, 음,
딱 요거 칠억 맞춰서 지금 찾아주신 것 같거든요.
음. 네.
일단 요 중에서 한번 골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요 중에서 이분이 저희 채널 좀 보고 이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직 삼정 그린코아 더베스트가 일 번, 이 번, 요 사직 롯데 옆에 말하는 것 같은데 이 번이 이제 중동 롯데캐슬 마린, 어, 요렇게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 중에 이제 급매 찾기.
자, 다음 질문입니다. 서른여섯 살, 오, 일 주택 지난, 지난달에 매도했고
부크TV 월 만 이천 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